안 돼!
It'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
자, 러너들의 눈가를 지켜주는 고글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고글 정말 많죠. 어떤 선글라스를 써야 할지 굉장히 헷갈리기도 하고 뭐가 다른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러닝할 때 꼭 이걸 착용을 해야 하나? 라는 궁금증도 아마 있으실 텐데요. 러닝을 할 때 고글을 착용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무조건 우리 눈을 지키기 위한 자외선 차단의 목적이 아무래도 크겠죠. 자외선 차단 때문에 우리는 꼭 눈을 보호해주는 이 선글라스를 껴야 되는데요. 자외선 차단율도 보셔야 되고, 러닝 고글을 써야 하는 이유 중에 또 한 가지는 자외선 보호 말고도 먼지나 벌레, 어떤 이물질이 눈에 들어가는 걸 보호하기 위해서도 필요하고요. 여러분이 달리기를 좀 하신다면 생각보다 좀 방풍도 필요하지 않나요? 저는 빨라서 눈에 바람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방풍을 위해서라도 이제 쓰게 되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스티유 에디션입니다. 화이트 프레임에 블루 변색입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면 이게 투명하죠? 자외선을 받으면 변색이 됩니다. 이 기능이 왜 필요한가요? 라고 한다면 실내에 들어갔을 때 진한 색깔이면 좀 실내에서 불편감을 느끼겠죠. 그리고 운동을 하시다가 해가 지는 상황 혹은 해가 질 때 운동을 나가는 상황에서 알아서 자외선 양에 따라서 조절해주는 이 기능이 생각보다 굉장히 편하다는 사실. 스피드크래프트는 여기 이렇게 위쪽에 각진 모양이 아이덴티티인데요. 이 모양 때문에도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고, 근데 요즘 러너들 진짜 많이 쓰는 100% 고글이에요. 이 바스티유 에디션은 펄감이 있어서 카멜레온 같은 느낌이 드는데 거기에 플러스 100% 로고까지 너무 예쁘게 딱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변색이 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햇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진하게 변하고요. 햇빛이 약하면 좀 미세하게 변하는데요. 변했죠? 이런 느낌입니다. 스피드크래프트 숏 렌즈라서 기존의 스피드크래프트는 이 폭이 좀 큰 편인데 숏은 짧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작으신 분들이나 좀 여성분들이 요새 많이 숏을 찾으시더라고요. 롱 렌즈도 보여드릴게요. 스피드크래프트 롱 렌즈, 숏 렌즈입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폭이 다르죠? 위아래 폭이 굉장히 짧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슬렌데일입니다. 마찬가지로 100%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슬렌데일 신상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글로시 블랙, 광이 있는 유광의 프레임 블랙에 퍼플 변색입니다. 슬렌데일 같은 경우는 깔끔한 모양의 렌즈가 좀 작게 나와서 얼굴에 밀착되면서 여러분들이 좀 편안함을 느끼고 방풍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슬렌데일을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썼을 때 이 양쪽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퍼플 변색이기 때문에 이것도 변색 보여드릴게요. 예쁘지 않나요?
야, 이거 좀 완전 내 스타일. 너무 예쁜데? 초크 퍼플입니다. 이건 변색은 아니고요. 색깔이 너무 잘 빠졌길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위쪽은 화이트인데 하얀 화이트라기보다는 살짝 톤이 다운된 화이트고요. 아래쪽은 퍼플 렌즈와 좀 잘 맞는 어떤 포도 색깔의 무광의 프레임이에요. 이거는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색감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은 하이퍼크래프트입니다. 요즘 러너분들이 매장에 오시면 제일 많이 찾는 게 이 하이퍼크래프트인 것 같아요. 근데 하이퍼크래프트가 롱 렌즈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숏 렌즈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는 숏 렌즈, 블랙의 레드 컬러와 블랙의 스모크입니다. 기존 하이퍼크래프트 롱 렌즈 그리고 숏 렌즈입니다. 그냥 딱 봐도 차이 많이 나죠? 렌즈의 폭도 차이가 나지만 양옆의 폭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만약에 하이퍼크래프트 롱 렌즈를 썼을 때 이 잡아주는 느낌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신다면 숏 렌즈를 끼시면 느낌이 아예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얼굴 작으신 분들 그리고 아이들, 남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큰 사이즈보다는 난 작은 사이즈를 선호한다 라고 하신다면 하이퍼크래프트의 숏 렌즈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랙 스모크입니다. 블랙 스모크 같은 경우는 정말 무난하게 딱 그냥 일상생활 하실 때 쓰셔도 될 만큼 아주 무난하기 때문에 나는 뭐 너무 튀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신다면은 블랙의 블랙을 추천합니다. 하이퍼크래프트 신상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블랙의 실버입니다. 블랙 유광 프레임의 실버 렌즈인데요. 이 실버 렌즈가 소프트하게 빛나는 게 어디에서나 어울리면서 렌즈 자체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죠. 하이퍼크래프트와 하이퍼크래프트 SQ 이 두 가지가 또 변색으로 나왔습니다. 하이퍼크래프트와 SQ는 모양이 좀 달라요. 하이퍼크래프트 가장 많이 찾으시는 이 모델은 이 광대 쪽 부분이 이렇게 커버가 되는 디자인이고 SQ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깎여 있어요. 그래서 신기하게도 이렇게 봤을 때는 큰 차이를 모르겠지만 막상 얼굴에 딱 쓰셨을 때는 나는 이게 낫다 혹은 나는 이게 훨씬 나은데? 이렇게 분분히 갈리더라고요. 저는 어떤 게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써볼게요. 이게 하이퍼크래프트고요. 하이퍼크래프트 SQ. 변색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커플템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러닝 하시는 분들은 우정템이나 커플템으로 꼭 고글도 이렇게 같이 사러 오시더라고요. 구웠습니다. 짜잔.
자, 마지막으로 레제르! 레제르도 100% 제품인데요. 레제르는 정말 너무너무 가벼운 고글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꼭 레제르를 찾으러 오시는데 딱 들어본 순간 모두가 진짜 가벼운데? 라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레제르 라운드와 레제르 코일입니다. 솔직히 레제르 너무 <laughs> 쓰고 싶은데 저는 제가 쓰면 좀 레옹 같아요. 어때요? 화분 들고 뛸 것 같죠? 제가 쓴 레제르 라운드는 이제 블루 미러 렌즈여가지고 요거는 좀 바닷가 같은 데서 쓰기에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진짜 너무 가볍다 보니까 쓴 거를 깜빡한다라는 어떤 피드백도 있었어요. 레제르 코일. 레제르 코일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게 포인트인데요. 또 이런 모양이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과연 라운드가 낫네요. 각자 어울리는 모양이 있고 다 취향이 다르시기 때문에 일단 레제르는 무조건 현존하는 러닝 고글 중에선 가장 가볍다라는 전제하에 본인이 와서 써보시고 얼굴에 어울리는 걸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정말 여러분 시즌 on이죠. 마라톤 대회가 매주 정말 많이 있습니다. 훈련하실 때 그리고 점점 강한 자외선 아래에서 필드 러닝을 하신다면 꼭 자외선 보호를 위해서 본인에게 맞는 러닝 고글을 꼭 장착하시고 멋진 사진 많이 남기시길 바랍니다. 안 다치고 오래오래 즐겁게 뛰세요. 안녕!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이나 상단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